자, 17번 문제 봅시다. 직선 2x 플러스 y는 2. 이 직선이 x축과 만나는 점을 A, y축과 만나는 점을 B. 문제가 좀 기네. 자, 직선 mx와 만나는 점을 M, nx와 만나는 점을 N. <laughs> 왜 이렇게 길어? 자, y는 nx는 직선 y는 mx가 x축과 양의 방향으로 이루는 각의 크기를 2등분하고, 써가면서 갈까요? 일단 2x 플러스 y는 2 있죠. 요거를 보면 우리 그 직선에 절편형이라고 해가지고 이쪽을 1로 만드는 거 있었어. 기억나요? 양변을 2로 나눠주면 1분의 x 플러스 2분의 y는 1. 이렇게. 요거를 보면 여기 분모 1이죠. x절편이 1, y절편이 2인 직선의 방정식. 이런 식으로. 그래서 일단 그려놓고 합시다. <clears throat> 여기서 x절편이 1, 1,0, y절편이 2, 0,2. 그때 x축과 만나는 점을 A, 여기가 A야. y축과 만나는 점, 여기가 B예요. X절편, y절편으로 하는 직선 AB. 요 직선. 얘가 2x 플러스 y는 2라는 직선이에요. 자, 둘째 줄. 직선 y는 mx하고 만나는 점을 m, 그리고 직선 y는 nx하고 만나는 점을 n. Y는 nx가 2등분 하는 거예요. Nx가 2등분. 그러니까 mx가 큰 거야. 이렇게 좀 올라가는 거. 나름 급격하게 올라가는 요 직선이 y equal mx가 되는 거고요. 요 각, x축과 양의 방향으로 이루는 <laughs> 요 각을 2등분하는 거를 y는 nx라고 부른다 이거죠. 다시 y는 nx가 직선 y는 mx가 x축과 양의 방향으로 이루는 각의 크기를 2등분하고, 아, 말 졸라 어렵네. 씨. Y는 nx를 nx가 미안해. Y는 nx가 직선 y는 mx가 x축과 양의 방향으로 이루는 각의 크기를 2등분한다고. Nx가요. Nx가. 미안. 그래서 요 각을 요렇게 2등분하는 요 직선이 y는 nx라고요. 얘가 요렇게 2등분한다고요.
그러면 제일 먼저 들어야 되는 생각은 그 각의 이등분선 있잖아요. 뭐야? 요 삼각형 있잖아. 요 삼각형의 요 각을 이등분한다. 어떤 성질이 있었어? 그 비례식 요 길이 대 요 길이는 요 길이 대 요 길이. 기억나요? 예, 그거 써먹을 생각을 제일 먼저 해야 돼요. 다시 요 삼각형 있지? 요 삼각형의 각을 이등분했잖아. 그러니까 이 길이 대 이 길이는 이 길이 대 이 길이라고. 요 공식이 정확하게 기억나지 않는 학생은 이거 적으세요. 요 길이 대 요 길이는 요 길이 대 요 길이. 이렇게. 됐지? 그게 제일 먼저 떠올라야 돼요. 자, 더 갑시다. 양의 방향으로 이루는 각의 크기를 이등분하고, 그 다음에 점 M은, 애초에 MN이 뭐였냐면 Y는 MX하고 만나는 교점이었어요. 여기가 대문자 M. 그리고 NX하고 만나는 점을 N, 여기 N. 자, 이등분하고 점 M은 AN을, 요거를 2대1로 외분한다 그랬어. 2대1로 외분. 외분의 뜻을 알고 있냐 이거죠. M은 AN을 2대1로 외분한다 그랬어요. 그러니까 2대1 요거지. 다시 2대1 2대1 이렇게 2대1 됐어요? 그럼 여기가 2고 여기가 1이니까 결국은 1대1인 거네. 그쵸? 1대1 그 얘기하고 싶은 거야. 그러니까 N은 AM의 뭐예요? 중점이었어요. 중점. 요 상황인 거야. 됐어? 그래서 문제에서 하고 싶은 얘기가 뭐였냐면 삼각형 OAM 있지? OAM. 요 삼각형의 한 각을 2등분해서 쭉 내렸더니 그 교점이 한 변 AM을 2등분하더라 이거야. 각을 2등분했더니, 각을 2등분해서 내렸더니 그게 반대쪽 변을 2등분하고 있네, 이 얘기하는 거예요. 그래서 삼각형 OAM은 무슨 삼각형? 이등변 삼각형이었다. 이 말을 하고 싶은 거야. 이렇게. 근데 이게 약간 뒤집어져 있어서 그런데 상황이 이거예요. 5를 올려. O, A, M 이렇게 잡았어. 그때 O 있잖아. O. 요 각을 2등분 했다고. 이렇게. 2등분 했더니 여기가 2등분 됐다고.
다시 각을 2등분 했더니 밑변이 2등분 됐다고. 이거 무슨 삼각형의 성질이에요? 이거 이등변이잖아. 요 길이하고 요 길이가 같다. 이등변 삼각형의 성질이었죠? 그 얘기하는 거야. 그래서 그림을 그려봤더니 삼각형 OAM이 이등변 삼각형임을 알 수가 있는 거고, 요 길이하고 요 길이가 같아. 근데 OA의 길이가 얼마였어? 1이었잖아. 아, 그러니까 OM의 길이도 얼마? 1. 요 길이가 1이었네. 이 얘기하는 거야. 됐죠? <clears throat> 그래서 요 그림을 조금 확대를 해가지고 다시 문제가 뭐냐면 MN을 구하는 거예요. MN. MN이 뭐였냐면 기울기. 예, 기울기를 구하는 게 문제였다고. 그래서 요 기울기를 어떻게 구할 거냐면 요 교점 M 있죠. 요 기울기 small m을 구하기 위해서 요 교점 large M을 구할 거다 이거야. 요 교점 M만 구한다면 원점하고 M하고 이었을 때 기울기 구할 수 있잖아. 마찬가지로 요 교점 large N 있죠. 요 교점 large N도 구하면 O하고 N을 이었을 때 요 기울기 있죠? 그게 small n이잖아요. 그래서 지금부터 할 거는 요 기울기들을 구하기 위해서 교점 large M과 large N을 구할 거다 이거야. 조금 확대를 해서 다시 그려봅시다. 그 상황이 잘렸어, 씨. 다시 아까 x절편이 1이었죠. 1,0, y절편이 0,2였어. 여기가 0,2, b, 여기가 1,0, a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두 점을 이렇게 이었다고. 요거하고 y는 mx짜리. 근데 요거 m이 OA의 길이하고 OM의 길이가 둘 다 1, 1이었잖아. 그러니까 요 길이가 같도록, 요 길이가 1이니까 똑같이 1이 되도록 그려주면 돼요. 이 정도? 이렇게 y는 mx. 그랬을 때 만나는 요 점이 m, 요 길이도 1, 이런 식으로 가는 거야. 됐어? 그때 요 각을 2등분 했다고. 요렇게 2등분. 2등분 하면 요 길이하고 요 길이가 같다고. 이렇게. 됐지? 거기다가 또 수직까지 되겠죠? 예, 수직까지 나오는 거네요. 그래서 요 직선의 방정식이 y는 nx 이렇게 들어가는 거네.
다시 요 각을 2등분했을 때 여기가 수직인 이유는 여기가 이등변 삼각형이기 때문에 그런 거잖아. 됐어요? <clears throat> 됐어. 됐어. 그러면 야, 수직 나왔네? 수직이면 기울기의 곱이 마이너스 1인 거 기억나요? 네, 그러면 요 기울기하고 요 기울기를 곱했을 때 마이너스 1이 돼야겠네. 근데 요거 기울기 얼마야? 기울기 마이너스 2죠? 그러니까 얘는 기울기가 얼마겠어? 2겠네. 아, 2가 아니고 2분의 1. 다시 요 기울기가 마이너스 2니까 요 기울기는 2분의 1이겠네요. 2하고 다시 마이너스 2하고 2분의 1하고 곱하면 마이너스 1 나오잖아. 다시 요 직선의 기울기가 얼마? 마이너스 2라고. 그러니까 요 직선의 기울기는 얼마? 2분의 1이라고. 요거네요, 요거. 됐지? 그러면 이제 요 m만 찾으면 돼요. y는 mx에서 요 m의 기울기. 아까 여기가 n이었는데, 요 직선의 방정식이 y는 2분의 1x였잖아요. 아니 그러면은 이거랑 이거랑 교점 구할 수 있는 거 아니야? 그죠? 얘는 뭐였어? 얘는 이렇게 올라가 볼까? 처음에 있었잖아요. 처음에 2x 플러스 y는 2였단 말이야. 그거랑 다시 요 직선이 뭐였냐면 2x 플러스 y는 2 요거랑 얘는 뭐였어? Y는 2분의 1x였어요. Y는 2분의 1x 이렇게 요거 두 개의 교점이니까 연립방정식을 풀어주면 되겠지. 그 y에다가 2분의 1x 넣어. 그러면 2x 플러스 y 대신에 2분의 1x는 2. 양변에 2 곱해주면 4x 플러스 얼마야? x는 4죠. 5x가 4가 되는 거네. 5x가 4니까 x는 얼마? 5분의 4임을 알 수가 있다. 요거 말하는 거지? 여기서 이렇게 내렸을 때 수선의 발 내렸을 때 x좌표가 5분의 4가 되는 거예요. 이렇게. 됐어? 그러니까 n은 5분의 4콤마네. 5분의 4콤마. 그리고 어디 위에 점이었냐면 y는 2분의 1x. 여기 위에 점이었으니까 x에다가 5분의 4 집어넣으면 y가 얼마가 나와? 5분의 2가 나오는 거죠. 그러니까 점 n은 5분의 4, 5분의 2가 된다. 하나 구했어요. 5분의 4, 5분의 2. 그리고 nx에서 기울기 n은 2분의 1. 이렇게 하나 구했어. 그 다음에 이제 m만 구하면 돼요. M.
그럼 점 M도 M에서 X축에 이렇게 수선을 내리면 어떤 걸 이용할 거냐면 요 길이하고 요 길이가 같다고. 그러니까 A하고 M하고의 교점이 N 5분의 4, 5분의 2. 교점 어떻게 구해? 요거랑 요거랑 더한 다음에 2로 나눠주잖아. 근데 A가 1,0이잖아요. 그럼 1이랑 X좌표랑 더한 다음에 2로 나눠주면 5분의 4가 된 거야. 그러면 2로 나눴을 때 5분의 4가 됐으니까 2로 나눠주기 전에는 5분의 8이었겠지. 그럼 1이랑 뭐랑 더하면 5분의 8이 돼요? 1이랑 5분의 3이랑 더하면 5분의 8 되잖아요. 5분의 3, 이렇게 나가는 거네. 마찬가지로 0이랑 y좌표랑 더했을 때 다시 0이랑 y좌표랑 더한 다음에 2로 나눴더니 5분의 2가 나왔어요. 2로 나눴더니 5분의 2가 나왔다는 얘기는 2로 나누기 전에는 5분의 4가 나왔다는 얘기야. 근데 y값 자체가 0이기 때문에 여기에 있는 y값이 5분의 4가 돼야겠죠. 이런 식으로. 아, 그래서 점 M의 좌표는 5분의 3, 5분의 4가 되면서 요 기울기 y equal mx에서의 기울기 m은 5분의 3, 5분의 4. 왜냐면 원점에서부터 올라왔으니까 0,0은 쓸 거 없잖아요. 그래서 5분의 3, 5분의 4가 되니까 기울기가 얼마? 3분의 4였다 이거죠. Y equal mx에서 기울기 m은 3분의 4, y equal nx에서 기울기 n은 2분의 1 이렇게 나간다고. 됐어요. 이제 다시 문제 갑시다. 문제가 뭐였냐면 이렇게 3mn 3mn 따라서 3 곱하기, 지금 초점이 자동이라 이게 흐릿해. 내가 하는 게 아니고 얘가 하는 거야, 폰이. M이 얼마였냐면 3분의 4였어요. 3 곱하기 3분의 4. 폰도 졸라 웃기네. 이게 자동이 맞아? 자동이 씨. 더 힘들게 하는 게 자동이야? 3 곱하기 m 곱하기 그 다음에 n. n이 얼마였냐면 2분의 1이었다고. 곱하기 2분의 1까지. 이렇게. 이 새끼가 내 손을 맞춰서 그런가 봐. 그래서 3, 3 약분되고 4하고 2 약분하니까 답은 얼마? 답은 2가 됨을 알 수가 있다. 따라서 보기 중에 답은 1번 이렇게. 그래서 17번의 답은 1번이 됨을 알 수가 있다. 여기까지.